큰별쌤, 조선시대 사람들도 우리 아빠처럼 면도를 했나요?
이걸 했다고 해야 되나 말했다고 해야 되나 애매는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조선시대에는 이렇게 저처럼 깨끗한 얼굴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수염은요, 조선의 남성들에겐 굉장히 중요한 상징과도 같은 그런 거였습니다. 조선 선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 수염에다가 그냥 기른 게 아니에요. 일정 정도 칼을 대겠죠. 일정 정도 모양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냥 냅두면 이게 난리가 나요. 근데 해봤다니까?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래서 일정 정도 면도를 했겠죠. 예, 했는데, 그리고 또 윤기도 나야 되니까 푸석푸석 안 되잖아요. 동백기름. 이 동백기름을 줘가지고 영양을 준 거죠. 윤기를 준 거죠. 예쁘게 하려고. 그리고 이제 그런 걸 관리하기 위해서 전용 빗도 있었대요. 수염 전용 빗. 네, 수염 전용 빗도 있었고요. 또 이거를 아끼기 위해서 밖에 외출할 때 말이죠. 그 비단 주머니에 이 수염을 싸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이동했을 때 아주 중요한 순간, 그 순간에 그 귀한 수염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비단 주머니를 이렇게 차고 이동을 한 게 아니었을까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수염 굉장히 중요했고요. 또 남성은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상투. 이 상투는요, 성인의 상징이었습니다. 왜 조선시대 왜 도령들 보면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따잖아요. 예, 따가지고 길게, 예, 하잖아요. 근데 이제 장가를 가잖아요. 장가를 가게 되면 이제 비로소 이 머리를 올리는 거예요. 머리를 올려가지고 이제 상투를 트게 되는데, 이게 바로, 예, 성인을 상징하는 겁니다. 근데 조선시대 남성들이 또 이 상투 스타일도 있나 봐요. 그래서 너무 크게, 너무 크게 이 상투 스타일을 만드는 건 별로 선호하지 않았대요. 그래서 약간 계란 모양 정도? 예, 그런 계란 모양 정도의 스타일 <laughs> 이런 것들을 하면서 굉장히 아끼고 가꾸었던 그런 성인 어떤 상징으로서의 상투가 있다라고 하더군요. 그럼 여성들은 없느냐? 아, 있죠. 조선의 여성들도 이 머리가 좀 풍성하고 윤기 있고 아름다워 보이려고 노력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머리에다가 가체라는 걸 올려요. 가체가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가발이죠. 아주 화려하게 꾸며가지고 올리는 건데 이 무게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런 일도 있어서 실제로 그 어느 며느리가 시집을 왔는데 그 가체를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꾸미면서 있었나 봐요. 얼마나 예쁘니까 이렇게 하고 있었나 봐요. 근데 그때 갑자기 시아버지 들어오신 거예요. 깜짝 놀래가지고 벌떡 일어났는데 그때 그만 그 가체의 무게 때문에 목이 꺾여가지고 사망하게 되었다는 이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이고 참 무거운 거를 이렇게 머리에 이고 다니는 것만도 얼마나 힘들었을까. 네, 여러분들 외모보다는 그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 중요해요. 내면의 아름다움은 자기 자신만이 갖고 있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여지는 외모보다는 그 내면의 자신만의 아름다움에 좀 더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역사는 참 재밌습니다. 이 모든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어린이를 위한 역사의 쓸모에 담겨져 있으니까요. 그 책 재밌게 보시면서 역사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